저랑 너무 다른 느낌만 아니면 나이는 상관없다고 봐요. 저는 제가 사랑받는 거를 좋아해서 그러면 마음이 좀 생겨요. 선하게 생기고 긍정적이다 이런 느낌 좀 많이 드는 그런 분한테 좀 걸려요. 제가 눈이 진짜 예뻐요. 그거 말고는 내세울 게 없네요.
외적인 이상형은 저랑 키는 비슷했으면 좋겠고요. 잘 웃는 사람? 저는 싸우지 않아요. 막 이, 삼 년 교제를 연속으로 많이 했었는데 싸운 적은 전혀 없고요. 많이 참고 헌신하는 <laughs> 편입니다.
위에서 문 열린 소리가 들릴 때부터 그냥 긴장됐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, 먼저 와 계셨네요?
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십니까. 네.
반갑습니다.
네. 이쪽에 앉으면 되겠죠?
네. 처음 들어와서 봤을 때 눈빛이 너무 선하고 따뜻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
첫인상이 화려한 느낌의 약간 아이돌 같은 그런 반짝반짝한 그런 느낌이었고요.
어색하네요.
목에 타투 있으시네요?
네.
뭐예요?
그냥
맞춰볼게요. 어, 저기 뭐지? 눈? 뭐 이집트 막, 아, 그죠.
유희왕이에요, 유희왕.
세크메트의 눈 이런 거 아니에요?
맞아, 유희왕이에요.
맞아요? 유희왕? 진짜 유희왕 좋아해서? <laughs> 이쪽은 뭐지? 물감.
물감. 뭔가 선우님이랑 눈이 마주치면 부끄러워요.
안녕하세요.
엄청 놀랬어요. 어, 왜 또 사람이 또 나오지? 리액션이 고장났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잘못 오셨나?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, 처음에는. 안녕하세요.
제 이상형은 양아치상이에요. 키는 진짜 전혀 하나도 안 봅니다. 외모가 근데 제일 중요하죠. 저는 삼각관계에 놓인다면 뺏기고 싶지 않아요. 지금까지 좋아했던 사람들은 다 만나봤어요. 백 퍼센트. 시즌 일 안 봤어요. 전 애인이 나오더라고요.
이쪽 앉으실까요?
어, 네. 제가 치워드릴게요.
옮길까요, 저기?
감사합니다. 사람이 있을 줄 몰랐는데 계셔가지고 사실 좀 처음에는 엄청 당황했습니다.
뭐 되게 키도 크시고 약간 시크하다? 이런 느낌을 좀 받아서 아, 내가 말을 붙일 수 있을까? 이런 걱정을 좀 먼저 했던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사실 첫인상이 이게 어떤 사람인지 전혀 감이 안 오더라고요.
<laughs>